헤드셋이 문제인가? 헤드셋 바꿔볼게요. 방장님, 이건 좀 바꿔주시.
아, 비번이요? 네네네, 잠깐만요.
하.
나가셨는데?
떨어졌다, 떨어졌다.
이, 이 층 하나 있어, 이 층.
이 층에 기절.
옥상 하나, 옥상 하나 이 층으로 떨어졌어.
이 층 떨어져. 나 그, 그, 그거 제가 잡으러 갈게요.
아니, 서, 선배님 쪽으로 가는 거.
아, 둘, 둘. 이 층에 둘. 제이야, 뒤에. 뒤에 계단 쪽 둘.
조금 회복템 있냐?
나, 네. 나한테 붙는다, 나한테 붙는다. 아, 하나밖에 못 봤는데 둘이었네.
뒤에 또 있어. 온다.
아, 존나 살벌하네, 씨.
아이 개.
啊操！你们都挡在我前面，我打
와, 개들.
와.
와, 씨.
오, 다 잡았어.
나 뒤졌다. 부스스. 암살당했다. 나 살았어. 애들 몰라, 나 어디인지. 깡제 만난다, 이제. 나이스. 하나 또 있어. 하나 또 간다. 하나 또 간다.
아.
야, 살려줘.
한 명 더.
아, 죽이지 말고 살려줘.
내, 내 앞에 있어, 내 앞에. 하나 간다, 간다, 간다.
어, 죽여, 죽여, 죽여.
하나 간다, 글로.
아까 그쪽 컨테이너 쪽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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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왼쪽. 나이스. 나부터 살려줄래?
아이. 와.
와, 멋지다.
야, 너 좀 한다, 이제?
그럼요.